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 KBO 리그 티빙 슈퍼매치는 기아타이거즈 롯데자이언츠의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1번에 박찬호, 2번에 오선우, 3번에 위즈덤, 4번에 최형우, 5번에 나성범. 14경기 24이닝 투구하고 있습니다. 1패 6.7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김건국 선수가 1번에 황성빈, 2번에 고승민, 3번에 레이예스, 4번에 전준우, 5번에 윤동희. 107과 3분의 1이닝 동안 8승 5패 3.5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 타격합니다. 1루수 잡아내네요. 변우혁 투수에게 토스. 1루 베이스를 먼저 밟는 김건국 선수입니다. 투아웃.
한 발을 뒤로 물러서면서 앞으로 들어가려다가 바운드가 맞지 않으니까 뒤로 갔어요.
네,
그러면서 포구하면서 1루에 토스하면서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2할 9푼 9리의 타율 홈런 4개 기록하고 있는 윤동희 선수입니다. 2구째 타격합니다. 3루수 위즈덤 1루에서 아웃됩니다. 이것이 패트릭 위즈덤의 수비입니다.
기아 내야수들이 김건국의 어깨를 가볍게 해줍니다.
아, 진짜 잘 잡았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넘어지면서 슬라이딩하고 나면 그 다음 넥스트 동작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잡을 수 없는 타구를 만듭니다. 손호영 투아웃 이후에 1루에서 멈춰섭니다. 2사 주자 1루. 구종분포에서 확실히 다른 모습 보여주고 있는 김건국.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투아웃 이후에 연속 안타. 주자는 3루까지 이동합니다. 오, 그 사이에 1루! 1루에서 아웃이에요! 아, 공 뒤로 빠진 사이에 2루까지 생각해봤었던 한태양인데 되돌아오는 사이에 결국은 이렇게 아웃카운트로 바뀌고 마네요.
박찬호 선수가 지금 안 던지려다 스톱했는데 그 볼이 던진 볼이 김건국 선수한테 갔어요.
네.
그러면서 김건국 선수가 한태양 선수가 뛰려 하다 보니까 1루에 송구해서 아웃을 시키는 김건국 선수입니다.
투아웃 이후에 찬스가 만들어졌습니다만 결국 아쉬운 이 플레이 하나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지고 말았습니다. 원투 카운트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집니다. 오늘 경기 첫 선두 타자 출루입니다. 번트 잘 대줬어요. 느리게 굴러갑니다. 3루 잡았고 주자 포기. 타자 주자만 1루에서 처리합니다. 박민의 희생번트 성공. 이제 김태군은 득점권 주자가 됩니다. 배트 안쪽에 걸린 타구입니다. 높게 떴고요. 2루수 우익수 콜플레이. 우익수 윤동희가 처리합니다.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투아웃. 빠르고 강하다 오선우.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아웃. 선두 타자 출루 그리고 득점권 주자까지 터커 데이비스는 실점하지 않고 마운드에서 내려옵니다. 여전히 0대0. 3회 선두 타자를 내보내면서 위기 있었습니다만 잘 막아내고 있고요. 패트릭 위즈덤의 타구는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 쪽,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기아가 원하는 위즈덤의 홈런입니다.
시즌 22번째 홈런 패트릭 위즈덤.
이범호 감독이 선취점을 그렇게 원했는데 오늘은 위즈덤의 홈런을 선취점을 먼저 달아나는 기아 타이거즈네요.
잠잠하던 이 경기 드디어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스코어 1대0. 기아 타이거스가 먼저 앞서갑니다. 선두타자 빅터 레이어스 초구를 밀어냅니다. 유격수 따라붙었어요. 직선타로 마무리됩니다. 유격수 박찬호.
아, 지금 박찬호 선수 정말 멋진 플레이, 아름다운 플레이였습니다. 빅터 레이스 정말 잘 친 타구인데 박찬호 선수 슬라이딩 캐치하면서 잡아냅니다. 아무래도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낚여는 건 곤란했어요. 원아웃 이후의 볼넷. 자, 이제 윤동희 선수 앞에 주자가 나가 있습니다. 윤동희 손호영으로 이어지겠고요. 높게 쏘아 올렸습니다. 타구 왼쪽. 이 타구는 멈추지 않고 담장 밖으로 갑니다. 역전 투런포 윤동희.
아, 오늘 민병헌 위원이 다 맞춰버리네요. 야, 역시 지금 중요한 상황, 클러치 상황에서 홈런을 뽑아내는 윤동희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처음으로 내줬던 볼넷, 그 이후의 결말은 윤동희의 역전 투런포입니다.
지금은 김건국 선수의 빠른 볼, 그러니까 패스트볼을 노려서 정말 총알 같은 타구로 홈런을 만들어내는 윤동희 선수예요.
네, 주자 있을 때 홈런을 기록한 윤동희, 솔로 홈런이었던 위즈덤, 딱 그 차이예요.
그렇습니다. 홈런을 점수 낸 과 똑같았는데 솔로가 2점 홈런, 그 차이네요.
네. 그리고 이어지는 손호영의 타구입니다. 우중간, 우중간 떨어집니다. 원바운드로 담장 때렸고 타자 주자 손호영은 2루까지.
지금도 손호영 선수가 빠른 볼, 패스트볼을 놓치지 않고 정말 좋은 타격으로 2루타를 만들어내네요.
투수에게 유리한 볼 카운트. 방망이 던지듯 타격합니다. 주자는 묶였고 1루에서 타자 주자 처리됩니다. 이제 투아웃. 낮은 공 타격합니다. 2루수 따라붙었어요. 잡아냈고 뿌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주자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한 점 추가.
야, 이거는 손호영 선수 그리고 고영민 코치가 한 점을 만들어낸 거예요. 박민 선수가 1, 2루한 타구를 다이빙해서 막아냈는데 공을 빼면서 던지지를 못했어요.
네,
그런데 주자는 2루에 있었기 때문에 박민 선수가 끝까지 체크를 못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놓쳤다가 뿌리지 못하긴 했어도 내야의 공이 머무르던 상황에서 저런 판단을요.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센터 쪽으로 타구 보냅니다. 유격 따라붙었고 가볍게 글러브 토스. 이렇게 쓰리아웃.
그러나 역전 투런포의 윤동희 그리고 손호영의 주루 플레이까지 롯데자이언츠가 3대1로 달아납니다. 몸쪽 땅볼 타구 만들어집니다. 유격수 오 잡았다 놓쳐요. 부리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선두 타자가 일단 1루 베이스를 차지하게 됐고요. 타고 들어옵니다. 삼진 5개째 루킹 삼진 원아웃입니다.
박민 선수 제가 말씀드린 빠른 볼에 커터 슬라이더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커브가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더라인 맨 끝에 걸리는 스트라이크 꼼짝 못하고 삼진을 당하네요.
가볍게 타격합니다. 그러나 이 타구는 높게 떴고요. 중견수 잡아냅니다. 투아웃. 자, 이제 2번 타자 오선우로 갑니다. 남은 아웃 카운트 하나. 센터 쪽으로 타구 보냅니다. 중견수 뒤로 황성빈 워닝 트랙 담장 넘어갔어요.
와, 저는 이게 펜스에 맞는 줄 알았는데 이게 센터로 넘어갔습니다.
오선우의 동점 투런포.
와, 본인의 두 자릿수 10번째 홈런을 기록하는 오선우 선수네요.
시즌 10번째 홈런 오선우가 이 경기를 다시 동점으로 만듭니다.
아, 지금은 패스트볼이 가운데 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오선우 선수가 몸쪽에서 왼손 투수 가운데 볼을 굉장히 잘 쳐요.
네.
그래서 바깥쪽으로 철저히 가야 된다고 했는데 그게 가운데 들어오면서 중견수 넘어가는 홈런이 돼버렸습니다. 아, 오선우 선수 치고 홈런인지 알았어요. 손의 느낌, 손의 감각이 왔어요.
아, 이 타구가 끝까지 뻗어가네요. 이 사직 야구장 가장 높고 가장 먼 곳을 향해 갔었던 오선우의 동점 투런포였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위즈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를 뽑아냅니다. 3안타 경기 패트릭 위즈덤입니다. 타구 센터 쪽으로 보냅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 2루 통과해서 3루까지 갑니다. 최형우 역시나 멀티히트. 이번 5회까지 데이비슨이 막아낼 수 있을지. 센터 쪽입니다. 마운드 쪽 유격수 건져냈고 1루, 1루에서 아웃됩니다. 이렇게 3아웃. 하지만 이번 이닝 오선우 선수의 커리어 첫 두 자릿수 홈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3대3 밀어냈습니다. 2루수 쫓아요. 잡아내지 못합니다. 이렇게 안타.
3구 타격 3유간 열었습니다. 선행주자는 2루까지, 타자주자 손호영은 1루.
지금 박찬호 선수가 수비수들의 사인을 주고 있는데요. 벤치에서 나온 사인을 주고 있는데 100%에서 3루에서 죽이는 수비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어떤 수비를 할지 궁금해집니다.
자, 번트 자세인데요. 강공전환 타격했고 센터 쪽을 열어냅니다. 2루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달립니다. 홈까지 들어옵니다. 작전 성공 롯데자이언츠. 이렇게 다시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아, 한태양 선수의 센스입니다. 지금은 기아 타이거즈가 100% 수비죠. 즉 휠플레이 하면서 유격수가 3루로 들어가는 상황에서 한태양 선수는 fake and slash를 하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김태형 감독의 완벽했던 작전 선택.
지금 박찬호 선수가 냈던 사인이 3루에서 죽이기에는 휠플레이 사인이었는데 박찬호 선수가 지금 3루로 가는데 한태양 선수는 들고 있다가 빼면서 바로 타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딱 박찬호 선수가 서있던 그 위치네요.
그렇습니다. 김태형 감독 좋아할 수밖에 없죠.
그렇네요. 타자 불리한 볼 카운트. 힘없이 방망이 돌아갑니다. 원아웃. 자, 여기서 대타를 쓰네요. 롯데자이언츠 유강남 선수가 타석에 들어옵니다. 득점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3구 타격합니다. 이 타구는 외야로 센터 쪽 중견수 잡아냅니다. 3루 주자 태그업 홈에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대타에 성공하는 유강남 또 한 점을 만들어냅니다. 희생플라이.
아, 롯데 대타는 성공입니다. 유강남 선수가 외야 플라이를 만들어내면서 한 점 더 달아나는 5대3을 만드는 희생플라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타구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에 담장까지 갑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3루까지. 타자주자 황성빈은 2루까지. 투아웃 이후에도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은 아직 멈추지 않습니다. 아쉬운 이 수비들이 결국은 실점에 빌미가 되고 있고요. 마운드에는 최지민 선수입니다. 스윙 삼진아웃. 그러나 이번 이닝 2점을 달아난 롯데 스코어 5대3 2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마운드에 최준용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팀의 필승조에서 큰 힘이 되고 있는 최준용이고요.
최형우, 나성범 상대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홍민기 선수 8회에 들어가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뒤로 달립니다. 그리고 오! 글러브 맞고 떨어졌어요. 박찬호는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이 타구가 황성빈의 글러브를 맞고 떨어지면서 원아웃 이후에 주자 득점권입니다. 곧바로 교체를 합니다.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는 충분히 잡을 수 있는 타구였는데 안일하게 수비했다고 판단한 모양입니다.
그렇습니다.
센터 쪽인데요. 땅볼입니다. 느린 이 타구 유격수 건져냈고 3루, 3루를 선택합니다. 주자 올세이프. 원아웃, 주자는 3루 1루가 됩니다. 최준용 그리고 위즈덤 공 하나의 승부. 바깥쪽에 빠지고 맙니다. 볼넷.
야, 이걸 참아내네요, 이전 선수가.
홍민기가 1-3 만루 상황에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2구째 타격합니다. 이 타구는 센터 쪽인데요. 중견수, 중견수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냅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태그업 홈에 들어옵니다. 한 점 추격하는 기아 타이거즈. 최형우의 희생 타점. 이제 격차는 5대4 한 점 차입니다. 아웃카운트 하나 그리고 한 점. 그 사이 주자들은 한 베이스를 더 갑니다. 2구와 스윙. 볼 카운트는 1-1입니다. 나성범 파울입니다.
지금 공은 슬라이더로 승부를 볼 것 같아요.
네. 바깥쪽 꽂힙니다. 루킹 삼진아웃. 홍민기 그의 선택은 패스트볼. 그 공 하나가 이번 이닝의 마침표가 됩니다. 격차는 한 점차. 이제 7회 말 롯데의 공격으로 갑니다. 바운드 크게 튀었습니다. 유격수 건져내서 1루! 1루에서 공 빠진 사이 레이예스 라인을 넘지 않고 천천히 걸어갑니다. 4승 6패 그리고 24홀드 4.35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조상우 선수. 밀어냈고요. 방망이는 부러졌습니다. 코스 애매한데요. 1루수 잡지 못했습니다. 1루 주자는 2루에서 세이프. 무사 주자는 2루 1루. 번트를 댔습니다. 1루 쪽으로 잘 됐고 1루에서 타자 주자는 아웃. 그 사이 주자들은 한 베이스를 더 차지합니다. 방망이 또 부러졌어요. 그리고 유격수 내려와서 잡아냅니다.
지금은 조상우의 몸쪽 빠른 볼이 손호영을 이겼습니다.
네, 한태양 선수는 적시타를 기록하게 되면 통산 첫 3안타 경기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때렸어요. 좌중간 좌중간 떨어집니다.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타점 적시타 한태양. 롯데자이언츠 김태형 감독의 그 작전은 이 선수를 믿고 있었음입니다.
아, 지금 몸쪽에 빠르게 형성되는 빠른 볼을 한태양 선수가 정말 잘 쳤어요. 오늘 그 전 타석에서 fake and slash로 안타를 만들어냈던 한태양 선수인데 김태형 감독이 정말 좋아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조상우 선수의 몸쪽이 제대로 제구가 됐어요. 그걸 한태양 선수가 정말 잘 친 거예요.
네, 전준우까지 홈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이 경기의 격차는 7대4 석점차가 됩니다.
선두타자 변우혁 선수입니다. 2구째 타격합니다. 센터 쪽에 안타. 아직 8회 초입니다. 완벽하거든요.
그렇습니다.
파울입니다. 스윙. 카운트 1 and 2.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포구됩니다. 삼진 아웃. 이렇게 원아웃입니다. 짧은 컨택을 가져가던 김호령을 삼진 처리하고 있는 투수 홍민기. 원아웃 주자 1루입니다. 땅볼 타구 유격수 잡았습니다. 선행주자 아웃. 그리고 1루에서 타자 주자까지 처리합니다. 6-4-3의 병살타. 이렇게 기아 타이거스의 8회 공격은 마무리됩니다. 25세이브 1.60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김원중 선수예요. 타격했습니다. 2루수 쫓았어요. 잡고 1루! 1루에서 아웃됩니다.
오늘 백핸드로 잡고 나서 런닝스로한 동작이 무르듯이 정말 부드럽네요.
또다시 한태양입니다. 네. 헛스윙 삼진아웃. 이제 남은 아웃 카운트 하나. 경기 후반 실점하면서 어렵게 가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3연승을 만들어낸 롯데자이언츠 시즌 51번째 승리를 거머쥡니다.
오늘은 정말 젊은 신인 홍민기와 한태양의 날입니다.
네.
그 위기 상황에서 나성범 삼진을 돌려세우고 한태양 선수는 그 어려운 압박 상황에서 번트 상황에서 강공 전환하면서 결정적인 타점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한 점 차로 결국 따라오는 상황에서 2타점 중전 적시타.
그렇죠. 네.
오늘 한태양 홍민기의 날입니다.